돼지 새끼지만 괜찮아.
자, 한번 돼지 새끼처럼 메뉴 3개를 시켜서 먹어보겠습니다. 메뉴는 잡채밥, 짬뽕, 제육덮밥. 돼지 새끼처럼.
사장님, 그 메뉴 3개 시킬 건데요. 짬뽕이랑 잡채밥이랑 또 뭐더라? 제육덮밥 이렇게.
취소하는 일이 했기 때문에.
돼지 새끼처럼.
자, 어쨌든 배우 놀랐다 이렇게 얘기했었는데 어쨌든 이 국민 유죄. 네.
돼지 새끼처럼.
안정 일자리 사업 등을 통해 마련하고 신중년 경력형 일자리 위원회는 각 교육 지원 서초구가 2024 서초 분양장에서
돼지 새끼처럼.
진짜 졸라 개배부름. 아, 죽을 것 같네 진짜. 정말 먹방 유튜버 하시는 분들 진짜 대단하신 거야. 그냥 한 번쯤은 그냥 두 개 먹고 싶으면 두 개 다 시켜가지고 무모한 선물을 나에게 해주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. 내가 먹는 거니까 아깝다 생각하지 말고. 아, 진짜 너무 배부르고. 근데 맛있었다. 아, 제육볶음이 솔직히 좀 아쉬웠는데 괜찮아요. 그래도 뭐 푸짐하게 주셨고 먹을만 했으니까. 전날 회식이어서 굉장히 피곤하고 지금 밥도 먹어서 너무 졸리거든요. 근데 꼭 씻고 자겠습니다. 약속, 진짜 씻고 잘게. 안녕.
차가운 너의 볼을 녹여주던 그때처럼 우린 붙어있지 않으니까. 별빛이 아니다 낙서할 때면 추억에 잠겨요. 따뜻한 난로 같은 너와 함께 있던 날 네가 좋아하던 노래로 진심을 전해요. 행복하길 영원하길 잘 지내길. 눈 오는 밤이면 생각이 나 모난 내 모습이 싫어 널 밀어냈던 밤 미안한 마음 별빛에 담아 밤하늘에 띄울 테니 알아봐주길.